되게 웃긴 게 직업에 뭐가 있는 줄 알아요?
응. 뭐예요?
투자자.
투자자? <laughs>
직업에 투자자라고요.
뭔들 못하겠어.
그러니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도 제가 선생님께 준비한 꽃쟁이 뽑기 시간이 왔습니다.
응. 네, 기대되잖아, 이제.
네.
8번. 응.
8번인가요? 자, 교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질문을 언박싱 해주세요.
금화신당 최초 외국인 사주. 잘 나가는 테슬라 회장 일론 머스크의 사주는 <laughs> 외국인 사주 뭐라고?
보여주시겠어요? 한번? 짠. 네.
아, 재밌다.
일단 제가 사주를 음력으로 바꿨습니다.
응. 네. <laughs> 그래, 외국인들도 음력 사주 봐야 돼.
<laughs> 그죠?
응, 응.
음력으로 변환했습니다.
네. 아니, 그냥 태어나면서 다이아몬드 수저를 갖고 태어났네.
네. 네.
돈복은 그냥.
오.
어? 내가 누구의 도움이 아닌 내 스스로 자체가 그냥 문서복이건 돈복이건 갖고 그냥 태어났어, 이 사람은.
네네네네. 네네네네.
운이 너무 좋고 남을 가리키려는 성향도 강하고 권위적인 성향도 굉장히 강하고 어떨 땐 그러니까 굉장히 유동성이 있어, 사람이.
네. 네.
이렇게 생각이 유연하다 그러지. 금전운이하고 타고 태어난 복은 본인 노력만 더해진다고 하면 아무도 못 말리는 거니까.
되게 웃긴 게 직업에 뭐가 있는 줄 알아요?
뭐예요?
투자자.
투자자? <laughs>
직업에 투자자라고요.
뭔들 못하겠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전생에 굉장히 많은 업적을 남기고 갔었나 보지.
네. 외국 분들도 혹시 외국 분들의 조상의 이런 영향력을 받나요?
우리나라보단 좀 덜해요, 사실은. 우리나라는 방위 자체가 일본, 중국도 마찬가지지만 조상신하고 굉장히 밀접하기 때문에 무속신앙이 굉장히 발전을 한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외국은 아예 영향이 없진 않지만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조금 덜해요.
아, 이 아까 잠깐 말씀드린 이 회장님이 이분의 아내가 그랬네요. 20분 만에 65억을 벌었대요. 그럼 기운이 이 남편으로 인해서 같이 좋아지는 건가요?
이제 당연히 부부의 궁합에 있어서 어떤 분을 만나는지에 따라서 내 운이 많이 좌지우지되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당연히 이제 우리 배우자의 운이 내 사주에 영향을 끼칠 수 있죠.
네. 아, 이렇게 타고 태어났을 때 금전적인 복을 아예 그냥 갖고 태어난.
네, 그냥 가지고 태어나셨어요.
네.
천운을 가지고 태어나셨어요.
그러면 이제 점점TV만의 공식 질문을 하나 드려본다면, <laughs> 네, 일론 머스크, 이 투자자의 직업을 갖고 있는 기업인이 올해 신축년에 뭘 조심해야 될까요?
<laughs> 이 사람이 우리 일론 머스크 이분이 뭘 조심해야 되겠냐고?
<laughs> 네. 네.
<laughs> 조심할 거 없대.
없어요? <laughs> 너무 좋나 보네.
조심할 거 없대. 그러니까 물론 이제 너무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있고, 너무 많은 일들을 해야 하겠고 하다 보니까 이제 신경 쓸 일들은 뭐 상상 못할 정도로 많겠지.
네. 네.
올해까지 일단 신축년 해까지는 굉장히 운이 많이 좋아질 것 같고, 이제 내년에 호랑이에 들어서선 이분이 약간 건강수로 조금 조심할 운들은 사실 보여요.
네. 네.
그러니까 올해는 크게 뭐 안 좋은 일은 없을 것 같아.
자, 이렇게 외국인의 사주를 가지고 신점으로 선생님이 잘 봐주셨고요. 혹시 이태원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외국인들 <laughs> 궁금하시다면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